네, 여보세요?
된모님.
아, 싫어요.
아니, 뭐가 싫어요?
저 기대 안 했어요. 그냥 해본 말이에요.
아니, 된모님 뭘 언급을 해주길 원했던 거야, 도대체? 아니, 우리한테 뭐 해줬는데요?
했다고요. 안 해. 그러니까 저 안 했다고요. 아무것도.
우리한테 뭐 해줬는데 언급을 원하셨냐고요?
안 했다고. 안 했다고.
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전화를 했어요.
기대 안 했다고. 춘향님.
네.
바인드 14 운영은 누가 알려줬죠?
제가 또 우리 팀한테 알려줬죠.
아, 나 진짜.
<laughs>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잘 들었습니다. 그건 이춘향님 출처로 하겠습니다.
아니죠.
네.
잘못된 모임에서 배웠죠. 잘못된 모임이 아니었다면 저는 후카를 혼자 먹는 용기를 낼 수 없었습니다.
그쵸. 그쵸. 샤워 혼자 먹는 방.
텍스처 고맙다! <laughs>
그쵸. 텍스처님이 있었죠. 맞아요. 사실 shout out 텍스처. 역시 GOAT 텍스처십니다. 역시. <laughs> 알고 있었어요. 알고 있었어요. 텍스처님이 위대하라는. 하하하하. 이제 가주실래요?
왜요?
저 5인 큐 하러 가고 싶거든요.
5인큐 하세요?
네, 5인 큐 하러 갈 겁니다.
어머나! 재밌게 하세요.
하하하하.
<laughs>